네, 지금 개척자티비가 어, 유럽에 왔습니다. 오늘은 어디냐면요. 어, 여기는 루브르 박물관이에요. 루브르 박물관에서 어, 지금 안으로 들어가는 어, 영상입니다.
네, 이따 뵙겠습니다. <laughs> 네, 이것은 루브르 박물관 들어가는 입구예요. 입구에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서서 어, 입장을 하게 되면 어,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미술 작품들을 볼 수 있는데, 주로 미술 작품으로는 어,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모나리자, 그 다음에 또 많이 하는 것도 뭐 농부 나온 것도 있고, 네. 그 다음에 날개 달린, 날개가 한쪽뿐이 없는 그런 동상도 있고 그렇습니다. 노, 루브르 박물관 지금 어, 유리로 되어 있는 돔, 피라미드 돔 안에 저희가 이렇게 어, 와 있습니다. 들어와 있어요. 저쪽으로 가면 스타벅스 있어요. 이따 갈게요. 지금 그 파리는 어, 마스크를 쓰지 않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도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이제 여기서 루브르 박물관을 구경하러 오셨는데, 특히나 오늘 왜 사람이 많냐면 어, 바깥에 비가 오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박물관에 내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. 이게 쭉 여기가 그 피라미드, 유리 피라미드가 저기 루브르 박물관의 상징과 같은 거거든요. 이 피람, 루이 피라미드 어, 아래 사람들이 모여 있고, 이제 아까 저쪽으로 에스컬레이터 저기 있거든요. 저 무슨 비너스 동상 같이 있는데 그쪽으로 올라가면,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 이제 미술관에 들어가게 되고, 그래서 작품들 어, 감상할 수 있는 겁니다.
네, 여기 그 루브르, 루브르 박물관의 그 피라미드 그 육십팔 개 피라미드인가요? 네, 여기에 그 이 층에 오면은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여기서 커피도 한 잔 마시고, 그 다음에 저희가 애장하는 텀블러도 한 잔 사겠습니다. 왜냐면 기념이니까요.
들어가겠습니다. 카페 레스토랑트라고 써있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쭉 가면요, 여기 스타벅스가 루브르 박물관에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한번 오시면 어, 여기서 구매도 하고 커피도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타벅스 여기 루브르 박물관 아래에 이렇게 와면 컵을 파는데 몽마르트 언덕 모양만 있고요. 지금 에펠탑하고 같이 있는 것도 있고, 근데 텀블러는 좀 없는 것 같아요. 이 중에서 한번 고르던지 텀블러도 찾아보겠습니다. 네, 커피가 나왔습니다. 스타벅스 커피. 네. 파리 루브르 박물관에서 먹는 커피는 맛있는 걸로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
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good. 예.
아, 네. 그 우리가 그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너무 좋아해서 우리가 애장하는 게 텀블러인데요.
크게 얘기해야 돼.
근데 파리에 온 김에 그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스타벅스 매장에서 텀블러를 구입을 하려고 했는데 없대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머그컵 하나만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개선문, 그 다음에 또 뭐 있죠? 그 파리, 에펠탑 이런 조형물들이 있는, 네, 파리에 상징하는 그 머그컵을 샀거든요.
그러니까 파리 상징하는 거.
그래서 개봉을 합니다. 짠. 네, 예쁘죠? 네, 그래서 이 컵은 비싸니까 하나만 그냥 우리 부부가 하나씩 하나씩 한 잔씩 한 잔씩 나눠서 먹겠습니다. 네, 텀블러는 아쉽지만 우리 스위스나 체코에 가서 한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